지금 노래해야 돼서 소리가 잘 들릴지가 걱정입니다. 근데 마음을 모으고 우리 귀를 모으면 들릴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럼 저는 무리하지 않고 그냥 속삭이듯이 노래하겠습니다. 첫 곡으로 먹음지기 사람지기. 우리 삼촌들이 살당보난 다 사라져라. 울멍 살아도 지나갈 시상이고 우시멍 살아도 지나갈 시상이난 이왕 사는 거 우시멍 살렌. 거기에도 살당보난 다 지나가라. 6.25도 지나가고 4.3 사건도 지나가고 날마다 가족 유행 물속에 들어가면 물질. 먹당보난 사라져라. 살당보난 먹어져라. 굴멍보난 알아져라. 배고픔도 인생인걸. 어시민 어신양 어신대로 살고 이시민 이신양 나누몽사 살주. 먹음지기 사람지기 우시멍 사는 시상 사릉 사는 시상이주.
울당보난 사라져라, 웃당보난 사라져라. 우는 삶도 웃는 삶도 고마운 인생이주. 어시민 의신양 의신대로 살고 이시민 이신양 나누멍사 살주. 버금지기 사람지기 우시멍 사는 시상 사름 사는 시상이주. 버금지기 사람지기 우시멍 사는 시상 사름 사는 시상이주. 앵콜이 없는 관계로 추억을 그만해주신 우땅범인 행복해진다는 수다. 한번 따라해봅시다. 우땅범인 우땅범인 행복해진다는 저 웃음이 보약이랜. 보약이 따로 어땐. 웃음이 날아진댄. 아이고 삼촌들 시거지게 살아 살까니까야. 한 번 크게 우실 때마다 암세포가 2000마리씩 돌아간다는 수다. 우땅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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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 행복해.
행전 우땅보민 우땅보민 하하하 행복해진대 행전. 자, 여러분 노래합니다. 우땅보민 하나 둘 셋 넷. 우땅보민 우땅보민 하하하 행복해진대 행전 우땅보민 우땅보민 행복해진대 행전. 웃음이 보약이래. 웃음이 보약이래. 보약이 따로 땡 보약이 따로 땡. 웃음이 날아준대. 웃음이 날아준대. 웃음이 보약인 줄. 웃음이 보약인 줄. 다같이 웃땅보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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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 행복해진대 행전. 웃땅보민 웃땅보민 행복해진대 행전. 웃땅보민 행복해진다는데 아니 맞다. 현명한 이 길이구다. 이거 앞으로 없어. 굉장히 잘 들립니다. 아, 춤출 거 하세요? 조심해야 돼 마시건데 자빠지면 어디 개매뱅이 터질 수 있지. 자자, 웃다 보면 행복해진다는 하는데 우리 옆 사람 보면 같이 한번 웃어볼까? 시작! 하하하. 오호호호호호. 아! 웃음이 보약이래. 웃음이 보약이래. 보약이 따로 땐 보약이 따로 땐. 웃음이 날아준대. 웃음이 날아준대. 웃음이 보약인 줄. 웃음이 보약인 줄. 다같이 웃상범인. 웃상범인 웃상범인. 하하하. 웃상범인 웃상범인 행복해진대 행전. 아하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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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신. 아유 아이고. 조심하세요. 제주의 밭은 농사지을 땅이 아니라서에 돌밭이라 보니까. 근데 이게 풍화작용의 이야기네 세월이 흐르면 어느 정도 흙이 생기긴 하신디 거기에서 돌밭을 마련하는 하면 빌레왓이라는 왓이 빌레와 한번 따라해봅시다. 빌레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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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주어 시인님 중에 고은식 시인님이란 분이 계시는데 그분의 두 번째 제주어 시집 어글락다글락이라는 그 시집 안에 있는 빌레와 두갓, 돌밭을 일구며 사는 제주 사람들의 그 부부간의 사랑 이야기를 다룬 시가 있는데 그 시가 너무 귀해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내용을 잠깐 보자면 어진 인역 곱닥한 인역 인형만 이시민 어질고 어여쁜 그대 그대만 있으면 저 거친 빌레와 또 나신딘 지름진 땅이여. 느만 나 옆에 있으면 나 돌밭도 나는 기름진 땅에서 일하는 것처럼 일내버리겠다는 그런 사랑 고백의 노래랍니다. 어진 인역 곱닥한 인역 인형만 이시민 저 거친 바당질도 나신딘 얼씨구 춤사이여. 느만 나 옆에 있으면 나 저 바당강도 일러멍도 나 춤추멍 일레북혀 하는 그런 사랑 고백의 노래 빌레와 두가 들려드리겠습니다.
고은식 회장님.
그죠? 멀죠? 그죠? 네.
왜? 아니요.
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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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진 인역 곱닥혼 인역 인형만 이시민 저 거친 빌레와 또 나신딘 지름진 땅이여. 어진 인역 곱닥혼 인역 인형만 이시민 저 거친 바당질도 나신딘 얼씨구 춤사위에 아맹 맹심해도 인생은 솔문독색이 느영 나영 어찌 사는 질이 난 울멍똥을 차도 고마운지.
성함 뭐예요?
첼리스트 문지영님. 허야.
허야! 허야! 비가 쏟아지고 눈이 덮여져도 어시민 어신양 이시민 이신양 너를 온 세상에 껴주멍 살 거야. 허진 어진 어진 인형 굽다콘 인형 인형만 이시민 저 거친 빌레와 또 나신딘 지름진 땅이에 허진 어진 어진 인형 굽다콘 인형 인형만 이시민 저 거친 바당질도 나신딘 얼씨구 춤사위에 한로산이 한로산 어디시니? 한로산 어디 갔어? 저기 어디
저 뒤에 있으다. 저 뒤에.
한로산이 빙색이 우실 거야. 시꺼진 나솔미에. 자, 같이 한번 노를 저어봅시다. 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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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한 번 더! 앵콜! 설문동색이
논피
못햄시게.
좀질게 써랑 설마.
논피 좀질게 썰어 솔망.
논피 좀질게 써랑 소망.
예, 무를 잘게 썰어서 삶아서 해만홍형 꾀꼬루망 섞엉. 예, 파랑 깨가루를 나서 섞어놓고 모멀꼬로 풀엉 얄롭게 지정.
몸을 걸어 프랑 얄롭게 썰어.
아이고 발음 좋다. 메밀가루를 풀어서 얇게 지져서 얇게 그 울타리 아까 논피 점지게 썰은 솔마그네 영 해놓은 거 그걸 울타리에 탁 나그네 덜덜덜덜 빙빙빙빙 몰민 그게 먹고 빙떡 빙떡 한번 가먹구다. 자, 아까 맞추신 분들은 집에 갈 때 이거 하나씩 들렁 가는 걸로. 이거 하나씩 들렁 갑세요. 논피 점질게 서렁 솔마 해만홍영 꿰꼬루 낭 섞엉 모멀꼬루 풀엉 얄롭게 지정 그 털에 낭 몰민 빙떡이 주게. 아이고 삼촌 빙떡 먹으래 없어. 아이고 좋게야 빙떡 먹으래 오라. 논비 점질게 썰엉 솔마 해만홍영 꿰꼬루 낭 섞엉 모멀꼬루 풀엉 얄롭게 지정 그 털에 낭 몰민 빙떡이 주게.
그만 가세요.
빙떡
그만 가세요.
빙떡이오다. 자, 돌 하나씩 들렁갑시다. <laughs>
너무 멋지다.
아무래도 이 생으로 하니까 전달이 잘 안 되죠?
아니, 잘 돼요, 잘 돼요.
김정아 씨?
잘 돼요.
생으로? 제목은 생으로 죽어감신데 지금. 아이고.
아, 뭐 가져올까요? 물? 뭐 차? 뭐 좀 가져.
보말죽 한 그릇 드셔보시구가? 아이고 김수열 시인님이 보루는 비양도에 갔다는 신디. 아이고 비양도에서 보말 까는 우리 해녀 할망을 만난 거라.
괜히 할망이 들려주는 보말죽 한 그릇 드셔보시쿠가. 보말이 보말이주 보말을 몰생거라. 아이고 보말을 몰생거라게. 보말이 보말이주 보맥이 난 몰라. 우리 동네 선그자 보말. 물삼인 개끝이강 그거 잡아당 소단 뒤에 난게끔 누가 걸때 꼬지 설마 이불 반응으로 눈멜라 잡아먹고 다아강 그걸 파네요. 딱지도 떼내고 또시 보는 채에 낭낭낭. 보말이 보말이 보말을 몰생거라. 아이고 보말을 몰생거라게. 아이고 이키고 뚫어보다게. 보맥이 난 몰라. 우리 동네 선그자 보말. 손으로 박박 문대김은 요물은 남꼭 똥은 해 싸지고 똥에 싸진 물에 곤솔 불린 걸 왕 보글보글 끓을 때 보말 요말 넣고 당근 성도 써놓고 마늘 쫑쫑쫑 썰어놓고 다시 발질발질 끓음인 약한 물에 맞춰 왕왕왕왕왕왕왕왕왕. 보말이 보말이주 보말을 몰생거라. 아이고 보말을 몰생거라게. 보말이 보말이주 보맥이 난 몰라. 우리 동네 선그자 보말. 촘지름 넉넉하게 난 귀저시민 그게 보말주와. 배추김치에 참깨 절인 것에 한번 먹어봐. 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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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시롱 고시롱 허여 보말주 보말주. 무신거 빙의주 그 쓸데없이 소리만 요리하장 보말이나 까라 마바롱 보말주. 아 이거 마실? 물. 아유 고맙다.
열었습니다.
아 열었. 아유 물.
선생님 거기 막 진드기 막 있어요.
진드기 맛이? 으로 왜냐면 저희도 하나 둘 셋. 고찍을날 고찍하게 느영 고찍을민 지꺼짐이 열배여. 아이고 고찍을라 고찍을라 고찍하게 느영 고찍을민 지꺼짐이 백배여. 영도 곱다 컷날 영도 곱다 컷날 공기 좋고 사람 좋고 공기 좋고 사람 좋고 니영내 고찍을민 니영내영 고찍을민 무신 걱정시냐 무신 걱정시냐 하영골민 존당이 고찍을라 고찍하게 그영 고찍을 민 치꺼짐이 열배여. 아이고 고찍을라 고찍을라 고찍하게 그영 고찍을 민 치꺼짐이 만배여. 고찍을라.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우리 해설사들 한 번만 찍을게요. 네.
어지 우리가 찍어야 되는데.
자, 여기 보세요. 자, 촬영합니다. 앞에 보시고. 예, 좋습니다. 자, 촬영합니다. 하나.
다 같이 야호! 야호! 더 크게! 야호! 감사합니다.
예.
이거 영상 올려도 돼.
그러지.
너무 좋아갖고.
안감수가 빨리 갚아.